아, 이거 나한테는 이거 처음 산 컴퓨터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샀거든. 그 당시에 뭔 생각으로 이걸 사겠다고 사서 뭐 그렇다고 뭐 컴퓨터 그래픽을 한 것도 아니고 이거를 티비만 보고 게임만 했으니까 그 당시. 에이, 이거 봐. 이게 다 이제는 부러지더라고. 이게 다리인데 이게 이 컴퓨터 다리가 <laughs> 플라스틱들이 다 썩어가지고 이게 뚝뚝뚝 다 부러져 나왔어. 네 개 다 부러져 나오고 뒤에 이 여는데도 이 여는데도 다 부러졌다. 그래서 이게 아이고 열린다. 그래도 열린다. 보이지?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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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의외로 단순해. 뭐 씨디롬 있고 하드 있고. 근데 다쳤다. 플로피 디스크라고 하는데 여기 여기 여기는 뭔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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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아이고 걸려. 이제는 색깔별로 참, 참 예쁘지? 이런 거. 오늘 내가 해보려는 건 다른 게 아니야. 이, 이 파워 매킨토시 육일공구 육육 에이브이를 다시 한번 켜보려고. 옛날에 나 이십 대 때 뭐 썼던 프로그램이나 뭐, 뭐 다른 여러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궁금도 하잖아. 그래서 한번 열어보려고 그래. 이게 한번 눌러볼까? 이게 한 번은 안 켜질 수가 있어. 안 켜지면 다시 또 누르고 또 누르고 하면 켜지더라고. 이 모니터는 뭐 그때 당시에 내가 삼성 브라운관 모니터를 썼었는데 그거는 지금 나한테 없고 그건 고향에 있는 것 같아. 나중에 그 모니터랑 탁 연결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거든. 한번 껐다가 한번 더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켜질, 켜질 수 있고 안 켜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나와라! 어, 되지. 뭔가 나오는 것 같아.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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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왔다 갔다 해. 아직 정신 못 차려서. 얘가 거의 이십 년 만에 그 정신 차리려고 하니까 막 비몽사몽이지. 얘가 뭐 지금 내가 꿈속인지 천당인지 지옥인지 얘가 지금 분간을 못해. 근데 나를, 나를 볼 거 아니야. 나를 자기 주인이었던 나를 볼 거 아니야. 구십사 년, 구십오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정도까지 내가 썼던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 이 옛날 주인을 만나면 얼마나 반갑겠어. 얘가 웃잖아. 쟤 얼굴이 웃고 있지 쟤. 저, 저 다중이 구덩 쟤가 얼굴이 오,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있잖아. 반가울 거다 친구야. 들어온다 들어와 그래 친구야. 옛날에는 그래도 세련되게 내가 이 배경화면 깔았지. 저 해골, 해골 바가지로 해가지고. 그래도 감각이 있었던 거야, 그치? 날짜가 안 맞지 이게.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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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뭐 이제 이 프로그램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저런 것도 굉장히 난 색달랐던 것 같아 그 당시에. 아이고. 이 당시 프로그램을 내가 쓴 거 보면 어도브 일러스트레이터 칠 점 영, 어도브 포토샵 이거 몇 점 영이지? 몰라. 그리고 애플 비디오 플레이어, 클라리스웍스는 이건 워드 프로그램이고, 뭐 옛날 마메 게임, 마메 그런 게임도 있고 오락도 있고, 페인터 쓰리는 뭐, 뭐 작, 그림 그린 사람들이 쓰면 참 좋은 거였어. 포즈 이거는 뭐 쓰리디 프로그램이었고, 또 뭐가 있나? 아이고, 프로그램만 모았어요. 하여튼 인피니티, 인피니, 인피, 인피니디 삼 점 영 이것도 쓰리디 무비 플레이어, 넷스케이프. 하, 이걸 인터넷을 했으니까 이게 인터넷 가능했을 거야. 포즈, 쿼크 익스프레스는 뭐 이제 인쇄하는 사람들이 쓰는 프로그램이고, 또 뭐 있나? 아이고, 매킨토시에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그 당시에 내가 좀 최신, 그 당시에는 최신 게임이지. 이게 특공대라는 건 이게 둠인 것 같아. 둠. 둠 굉장히 그때 히트쳤어. 그거랑 비슷한 유의 게임이 이제 마라톤 같은 거고. 잠깐 옛날 게임도 있네. 아이고, 내가 그 매킨토시 있는 사람들 다니면서 게임만 계속 모으고 다녀가지고 엄청 많네 게임이. 뭐 완전 완전 고전 게임들.
어, 두런런도 참 재밌는 게임이었고, 갤러그도 있고. 이건 진짜 그 당시 팔십 년대 그 오락실에 있던 그 소리 사운드하고 그 게임도 거의 다 똑같아. 조금이라도 뭐 변화, 아, 다른 게 하나도 없이 똑같은 게임이더라고. 그래서 가지고 이거 봐, 나르는 차도 있지, 레스, 레슬링도 있지, 손손도 있지, 올림픽도 있지. 마메 게임에서 제비우스? 아, 이거 내가 어렸을 때 최고 좋아했던 게임이거든. 이 오락실 가면은 처음 첫 화면은 항상 이렇지. 이게 그 오락 기계를 주인 아줌마가 이렇게 스위치 딱 넣으면 바로 뜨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화면들이 계속 오랫동안 좀 가더라고. 이게 다 없어져야지 아줌마가 오십 원 넣으라고 이제는. 그래서 게임을 했어. 그래서 딱 떴지 이제. 그러면 이제 돈을 넣는 거야. 나 돈을 하나, 두 개, 세 개 넣고 탁 하는 거지. 그럼 시작하는 거야. 얘 옛날에 내가 그 우리 동네에서 제비우스 신이었지. 우리 뒷집에 사는 형이랑 나랑 거의 뭐 항상 경쟁하듯이 누가 더 오래 하고 밑에 보너스 주, 그 몇십 개, 나도 거의 끝에까지 다 채우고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주인 아줌마가 어느, 어느 시점이 되면 꺼버리거든. 그거 오랫동안 하는 거 들키면 와가지고 꺼버려. 그래가지고 난 끄, 꺼가지고 집에 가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그 아줌마 집에까지 찾아왔어. 오락실 아줌마. 내가 오락하고 간 다음에 이게 탔대 기계가. 그래서 뭐 물어달라는 소리는 안 했는데 와가지고 뭐라고 많이 하고 갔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내 나 때문에 탔는지 다른 사람 때문에 탔는지 그건 모르는 거야. 여기 이, 이 십자가 같은 거를 이렇게 밑에 있는 어떤 건물들을 부시기도 하고, 이 십자가로 이렇게 보물도 찾아. 그러면 여기서 막 어느 지역을 딱 찾으면 거기서 이제 뿔 같은 거 나오기도 하고, 어떤 이제 깃발 같은 것도 찾아가지고 그걸 깃발 찾으면 이제 보너스야. 그래서 그걸 다 위치를 다 외우고 있었지 그 당시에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뭐가 숨어 있다 이런 거는 눈에 환했어. 이 지하 세계에 대해서. 지금 다 까먹어가지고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네. 얘네들을 <laughs> 이렇게 맞춰가지고 부시면 어떻게 다 지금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모르게 이렇게 나는 이 소리만 들으면 통쾌하더라고. 이게 조이스틱으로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조이스틱이 아니라 이게 자판이 익숙하지 않아. 우리는 어렸을 때 컴퓨터 없었거든. 그래도 잘 맞추는 거 봐. 이 실력이 이렇게 안 맞는 거야.
어, 이거 예. 옛날에 총알들이 아무 총알이 아무리 많아도 그 사이사이로 진짜 잘 빠져나왔어. 이게 아 진짜 움직이기 힘들다 이거. 아이고, 아 보너스 있는 자리에 죽었네. 아, 어, 저 물에 물 속에 깃발이 있거든. 이거 이거 올드 게임 이런 거는 뭐 지금 사십 대 사람들이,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게임일 거야. 갤러그, 제비우스, 엑스리움, 아이고 그런 게임들. 아, 대장인데까지 가봐야 되는데 대장인데도 못 가보네. 안 움직여. 이게, 이게 몇 그래도 움직이는 게 신기한 거야 이게. 대장까지는 가봐야 되는데. 아이고. <laughs> 어, 이렇게 좋아했던 게임 중에 하나, 이거 범잭. 이거 한번 해볼까? 터지려고 하는 거부터 순서대로 먹으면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런 게임이거든. 내 좋아하기만 했지 끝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잘하지 못했던 게임 중에 하나야. 근데 으, 으, 잘했다. 죽을 뻔. 이 정도만 보여주면 돼. 어, 저 B, E, B, B는 뭐지? 보너스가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가끔씩 이래 시스템 오류 발생했습니다. 이런 뭐 뜨거든. 저 폭탄만 봐도 무서워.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때는 restart 눌러야지 뭐 방법 없나. 이제는 작별할 시간이지 뭐. 이제 끄면 돼. 이거 단추 눌러서.
여기는 내가 사는 집구석이야. 잘 봐도 모든 게 다 엉망이란다. 사는 게 다 이렇지 뭐. 여기서 내가 먹고 자고 했, 하는 곳이지. 아, 신 이제 이것도 이사가고 그러면 상당히 외로울 거야. 아, 어차피 여기다 그랬는데 다 똑같은 거지 뭐. 여기 봐. 내가 작업하는 모습. 요즘에 별로 작업을 이렇게 열심히 못하고 재미도 없고, 음, 다 그래. 뭐 사는 게. 에휴, 그렇지 뭐. 이쪽으로는 저쪽은 작업을 써놓는 데고, 아이고, 음, 이거는 작업이고. 요즘은 추워가지고 텐트 안에서 자거든. 침대 위에다가 텐트를 올렸어. 그래서 텐트 안을 보면은 이렇게 텐트 안은 이래. 여기 양말도 걸어놨지? 재밌지? 응, 그러나 안녕 구두. 아, 티비.